还没，等一下，爸爸用好，来，我们躺这边，好，躺下，预备，开始。
자, 자, 운동 시작.
爸爸躺这边，来，一、一、一、二、一、二、一、二、一、二，
자, 다리 벌리기. 앉아. 비토해.
来，坐着，脚脚，
앉아. 자, 칼칼.
一、二、一、
시작. 이.
一、一、二，一，这样，趴 着，趴着，趴着，趴着，趴着，对，趴着，来趴着，趴着，趴下，趴着，
자, 엎드려서 코브라 자세. 엎드려. 엎드려, 얼른. 아빠처럼 엎드려. 엎드려. 아니야, 엎드려, 얼른.
趴着呀，趴着呀。
그렇지.
你用，你用，你在那边用就好了。
<laughs> 아니, 엎드려야지.
还有什么？还 有什么？
자, 다리. 자, 시작. 하나, 둘, 하나. 하나, 둘, 하나. 하나, 둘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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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转转 转转转转转转转转转转转转转 转。
피구 흔들고, 엉덩이 흔들고.
压屁股， 压屁股，压屁股，压屁股，压屁股，
야, 피구, 야, 피구. 한 번 더 엉덩이 흔들고.
压屁股，
시작.
压屁股，压屁股，压屁股。你一定要去那边表演哦。
<laughs>
呀。